가지고 얘가 갖고 올까?
그거 내 그거 거기다 놔, 거기다 놔.
자, 이제 이 분 정도 흘렀어요. 이 분 정도 흘렀어요. 이 분 정도.
전 세계가 주목한 괴력의 경호원 최영재.
경호원이래.
괴력의 헌터스의 전력이 지금 베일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네, 저 사람들이 얼마나 잘하는 사람들이냐.
궁금해요. 아, 다크홀스.
네.
뭔가 여기서 근데 삼백만 원 그거 할 것 같아.
그냥 하실 것 같아. 안 보셨죠, 너튜브?
미국에서 대학을 나왔어요.
네.
어, 뉴저지에 있는 몽클레어 주립대학교.
굉장히 따뜻하겠네요. 예, 몽클레어 주립대학교.
예. 거기 그 몽, 몽클 그, 그 몽클입니까?
어.
그냥 지역 이름이에요, 지역 이름.
아, 아 지역 이름이 예, 아, 저희는 여기
이거 보고 우리 어. 이거 하나 갖고 싶다.
어, 어, 이 학교에서는 잠바를 생산하나 보다.
어, 이 팀이 제일 궁금해요.
그렇죠. 다크홀스가 하다가 아, 승질 나가지고 가면을 확 벗을 수도 있습니다. 예, 경기 안 풀리면은.
그때는 얘기해 주세요. 왜냐면 가면 벗을 때 또 멘트가 있거든요.
예, 그냥 바꾸시면 안 되고 제가 콜사인 드려요. 예, 가면 벗고 싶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피지컬들이 다 엄청 좋아요.
어, 경호원 그분이 있어서.
다크호스 잘해요.
누구 누구?
잘해?
팔십만 구독자.
여러 가지 운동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자, 팀장 마음이 가뿐해집니다. 예? 오, 자자. 오, 자. 오, 와.
진짜 잘 뛰신다. 진짜 잘 뛰신다.
우리 팀원들 돈 벌어다 주러 왔습니다.
우승을 하고 싶다는 목표도 생기는 것 같고
세포들을 깨워서 영향을 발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딴 통장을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괴력의 헌터스 점프 대결을 시작합니다.
삼, 이, 일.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자, 바로 스타트 누굽니까? 어, 바로 가요.
아, 다크호스가 먼저 가는데요. 자, 가면을 쓰고 있는 괴력의 다크호스.
와, 가벼운데요?
쉽게 쉽게 쉽게.
가볍다.
와, 가벼운데요?
어, 점프력 한번 볼까요?
가벼운데요?
예, 아, 이러면 비켜. 십만 원짜리 비켜. 자, 그네를 탑니다. 자, 그네 타고 반동으로 넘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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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같이 반동 또 이용해서.
아, 저 팔 근육 보세요.
와.
어, 바로 가나요? 어, 바로 가나요?
어? 와, 대박.
어, 저 형 뭐야?
자, 저고리가 삼 미터 됩니다. 삼 미터.
자, 저 거리가 삼 미터 됩니다. 삼 미터.
나이스!
가볍게. 삼 미터.
나이스!
가볍게.
나이스! 뭐야? 어?
잠깐만, 누구야?
야, 이거 뭐야?
누구예요?
이거 뭐야?
어, 이 형 뭐야?
우리도 몰랐던 작전이야.
가볍게. 자, 이제 돌아오는 건 또 달라요. 돌아오는 건 달라요. 아! 아, 올려놨어.
어? 어?
올려놨어.
어? 어?
갈 때도 어려웠는데 박정호.
오케이!
아, 위에 올려놨습니다. 위에 올려놨습니다.
이제 수거해 가면 됩니다. 수거해 가면 돼요.
이랑 다 이렇게. 어, 좋은 작전이야. 그거 괜찮다. 좋은 작전. 왜냐면 다시 잡을 수 있어.
점프대에 올려만 놨습니다.
최고야, 최고야.
대박, 대박.
자, 점프대에 올려놓고 본인은 떨어졌어요.
와.
자, 이거를 어떻게 잡냐?
아, 이게 작전인 모양입니다. 자, 이번엔 최영재 갑니다. 최영재. 자, 특전사 출신의 최영재. 자, 최영재가 가져오나요? 아, 협업이었습니다.
손이 안 닿아요. 손 닿아요. 손 닿아요.
예.
이거 좋아.
와, 센스.
이거 좋아. 이거 좋아.
Nice, nice, nice! 됐다, 됐다, 됐다. 편하게 하시면 돼요. 편하게, 편하게.
와, 대박. 진짜 대박.
자,
자, 잡았어요.
나이스!
특전사 교관 최영재.
무조건 되지.
아, 최영재
오!
자, 조심, 조심, 조심.
Nice, nice!
날렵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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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오케이. 비켜드려야겠다.
방향을 잘 잡아야 되는데요.
역방향으로 돈다고요?
예, 반대로 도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그냥 역, 역으로 가나요? 자, 이러면 봉에 맞을 수 있어요.
아니, 형, 형, 일어나, 먼저 일어나야 돼. 형, 일어나야 돼, 일어나, 그렇지.
예, 반대로 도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그냥 역, 역으로 가나요? 자, 이러면 봉에 맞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시간을 많이 씁니다. 어, 역으로 가려고 하나 봐요.
네.
일로 갈게.
자, 시간 많이 갑니다.
안 돼.
그걸 놔두고 얘가 갖고 갈까?
그걸, 그걸, 내, 그걸 거기다 놔, 거기다 놔.
자, 이제 이 분 정도 흘렀어요. 이 분 정도. 흘렀어요. 이 분 정도. 흘렀어요. 이 분 정도. 최영재! 눌렀어요. 이 분 정도. 최영재!
아,
아!
아.
떨어졌어요.
자, 이게, 자, 이게 여기도 실수.
왜 역방향을 고집했을까요?
어, 아! 원래 방향은 정방향으로 가야죠.
순방향으로 갔었어야죠.
예.
괜찮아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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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자, 지금 웃고 난리 났습니다.
어, 이상화 팀장 지금 웃음을 느끼는 것처럼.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저거 쓰지 마, 저거 쓰지 마.
아니, 일로 왔으면 됐는데.
아니, 거기다 두지.
아, 들고 그랬다.
아, 두고 올 거래.
자, 이렇게 되면은 영원입니다.
영원이에요.
영원이에요.
지금 가진 게 없어요.
가는 게 없어요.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따, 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까비, 까비, 까비.
최영재. 자, 특전사 출신의 삼백만 원 잊어야죠. 예, 잊어야 됩니다.
잊어야 돼요. 잊어야 됩니다.
삼백만 원짜리가 계속 머릿속에 있으면은 아, 플레이가 어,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키즈카페 꼬마 친구들이 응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인간병기 영재님, 자, 어, 지금 놓치는 게 너무 많아요.
예. 자, 전 특전사. 예, 최영재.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번, 자,
일 분 남았습니다.
형 오셔야 돼요.
백만 원.
자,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가져올 거냐입니다.
저거 어떻게
자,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가져올 거냐입니다.
나도 그렇게
갖고 올 걸.
자, 일단 오는데.
예, 요건 괜찮아요. 예,
그렇죠.
오케이.
Nice, nice.
괜찮아요.
예, 이렇게 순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저게, 예.
자, 그렇죠. 아, 그렇죠.
자, 이제 삼십 초.
삼십 초.
자, 이제 티끌모아 태산입니다.
아,
십오 초, 십오 초. 맨발 김원효, 맨발 김원효. 자, 손 조심하시고.
십오 초, 구 초, 팔 초.
그거만 해야 돼, 그거만, 그거만.
자, 손.
어씨.
오, 사,
형 오세요. 형 오세요.
와요, 그냥, 그냥 와요.
형 와요.
이, 이. 끝났습니다. 김원효 실패. 김원효 끝났습니다. 아, 괴력의 헌터스 망연자실.
아니, 이 팀은 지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아, 네네.
칠 분 안에 엄청난 일이 펼쳐졌습니다.
그러게요. 바닥에만 봐도
삼백, 여기 오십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세 개, 사백만 원이에요.
예, 사백만 원 넘습니다, 지금.
넘어요. 사백이 넘어요. 떨어진 것만.
떨어진 것 봐.
아, 아깝다.
우리 저 최영재 헌터에게 한번 물어봅니다. 이 괴력의 회전봉에서 굳이 역방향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까?
너무 심취해서 빨리 가고픈 마음에
어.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심지어 다크호스는 앞에서 놓고 와요.
예.
놓고 와요.
안 돼. 그거, 그거, 내, 그걸 거기다 놔, 거기다 놔.
라는 얘기까지 외쳤던 모습을 저희는 봤습니다.
어. 자신 없으면 놓고 와요.
못 들었어.
놓고 와요.
내가 갈게요. 괴력의 헌터스 일 라운드 모두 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아, 이백삼십만 원.
바닥에 떨어진 것만 사백만 원이 넘어요.
사백만 원이 넘어요.
예, 반만 건져왔어도 앞서가는데.
그렇죠.
근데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마지막 팀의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를 달리고 있는 팀 이상화 헌터스의 climb 대결입니다.
드디어 일 위를 노릴 수 있는 그 찬스가 이제 왔어요.
할 수 있어. 조심 조심.
잠깐만요. 줄리엔 강은 지금 어깨에 뭐 넣은 거 아니죠? 아, 본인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어, 좀 뭐 넣은 거 같아가지고.
상태 좋아요. 네. 리포트에게 강한 라이벌 의식을 느끼고 있는 줄리엔 강이고요.
예.
레전드 헌터스의 결과가 나왔죠?
정말 잘했습니다.
네.
예.
모두 이천만 원 이상이 걸려 있었는데
네. 레전드 헌터스. 천육백삼십! 육백삼십! 천육백삼십!
천육백삼십만 원.
우와, 좋아.
와, 대박이다. 주눅 들지 마, 우리 형님들.
자, 이렇게 되면 팀 이상화 헌터스는 천육백육십오만 원 가져오면 일 위로 올라갑니다.
네.
예, 천육백육십오만 원 이상 가져와야 됩니다.
역전이에요. 예. 아, 아니, 한 게임에서 천육백을 넘어요?
그러니까요. 예.
대단하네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리포트. <laughs>
리포트가 거의 막 천이백만 원 가까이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승부입니다. 삼 라운드 climb 대결. 제한 시간 오 분 드립니다. Climb 출발!
할 수 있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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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쓰리, 투, 원.
할 수 있어.
자, 줄리엔 강과 최영재 일 분 삼십 초 동안 십이 미터 위에 있는 캐시본들을 가져와야 돼요.
자, 네네. 가장 중요하죠. 일 분 삼십 초 안에 위에 있는 삼백만 원짜리, 어.
네. 네. 자, 올라가다가 아, 캐시, 아, 이런.
어, 줄리엔 실수해서. 줄리엔 실수.
됩니다. 이거 무효됩니다. 오십만, 아, 오십만, 아, 육십만 원 날아갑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거 중요한 거였거든요. 저런 걸 조심해야 되는 거야. 발에, 발 조심해야 돼.
자, 일단은 삼백만 원짜리 두 개 잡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죠. 양쪽에 하나씩 있어요. 삼백만 원짜리 캐시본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개만 확보해도 육백이 넘어가요.
좋아 좋아. 아직 시간 많아. 아직 시간 많아.
자,
자, 잠시 후면 천장에 있는 가시천장이 내려오게 되는데요. 시간은 사십육 초 남았습니다.
네, 자,
사십육 초.
좋아 좋아.
사십 초 후에는 장애물이 움직입니다.
사십 초 후에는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네. 자, 최영재가 방향을 좀 바꾸는데요.
자, 삼십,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자, 이제는 내려와야 돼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이제 내려.
일단 잡았습니다. 남은 시간 삼십오 초.
자, 이제는 내려와야 돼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이제 내려, 천천히.
자, 내려갑니다.
자, 이제는 내려와야 돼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이제 내려, 천천히.
자, 내려갑니다. 어, 조심해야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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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떨어집니다. 자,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거의 뭐 그냥
내려. 자, 잡고 있어야 됩니다. 잡고 있어야 됩니다.
자, 사 초, 삼 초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자, 사 초, 삼 초 내려와야 돼요.
자, 줄리엔, 줄리엔, 줄리엔 내려옵니다.
와, 요란스러워요. 다 떨어요. 저.
비싼 거, 비싼 거 많이 떨어뜨렸어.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자, 최영재 다시 올라가고요.
어, 위에 있는 가시천장이 내려옵니다.
장애물 이상 올라가지 못합니다.
아직까지는 역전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네.
열려 있어요. 어.
디자이너 선생님 잘하시네요.
굉장히 빠른데요.
네, 고개 숙여야 돼요.
굉장히 빠른데요.
네, 고개 숙여야 돼요. 장애물이 내려옵니다. 자, 그렇죠. 내려옵니다. 돼요. 장애물이 내려옵니다. 자, 그렇죠. 내려옵니다. 자, 최영재 내려왔고요.
최영재가 잘하네.
디자이너 형님이 되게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태범이 빨리 해줘야 돼요.
아, 뭐야?
자, 이 장애물 높이 이상은 못 올라갑니다.
가능합니다.
네, 거기는 가능합니다. 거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장애물 올라가죠.
다시 올라갑니다. 자, 이제는 올라가서 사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다이아몬드 반지들 즐비합니다. 줄리엔강. 자, 다이아몬드 반지 수집합니다. 삼십만 원짜리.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어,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측에 있는, 좌측에 있는 그 면의 모든 캐시몬들을 수거하고 있는 줄리엔강.
네.
대단합니다.
괜찮아, 시간 있어. 아직 줄리엔강. 어.
지금 뭐 거꾸로 내려왔어요. 예. 자, 이제 장애물이 다시 다 올라간 상황이거든요. 자, 이제 모든, 모든 걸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일 분 이십,
일 분 이십이 초 지나고 있습니다. 일 분 이십이 초.
네. 자, 모든 캐시물을 가져올 수 있는데. 자, 이제 올라가야 되거든요. 시간이 없습니다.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장애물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자, 모태범 좀만 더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할 수 있어.
자, 모태범도 땀이 많이 나고 있어요.
아, 저기 것만 수거해도 저게.
일 분 사 초.
아, 여기 다 뗐어?
네, 거의 다 뗐어.
야.
장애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장애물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자, 모태범 떨어졌어요. 안타깝습니다.
두 개 안 돼요. 두 개 안 돼요.
안타깝습니다.
자, 다시 천장은 완전히 밑으로 내려옵니다.
네.
삼십오, 삼십오.
자, 이제 남은 시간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사인 들어왔습니다.
아, 다 갖고 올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하면 떨어질 것 같아. 엄청 무거워.
올라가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미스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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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모. 됐어.
아, 이거 뭔가요? 제동 놓치는 거.
아, 이거 뭔가요? 아.
네, 브라보.
잡을 수 있어?
두 개밖에 없습니다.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자, 내려와야죠.
요게 어떻게 될지.
아, 이거 뭔가요?
다 놓치고 있어요.
아, 못, 못해보. 아, 또 못 탔어요.
다 놓치고 있어요.
못해보. 아, 뒤로 넘어갔어요. 못해보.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천천히, 천천히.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요.
많이 뗐네. 많이 뗐어.
응, 많이 땄어.
와, 다 넣었다 진짜. 와, 다 털었어. 너무 많이 떨어졌어.
아, 팀 이상화 헌터스는 바닥에 놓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다행인 거는요, 밑에 있는 오만 원짜리 다 뜯었어요.
예.
이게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리고 마지막 두 개, 이십만 원짜리를 거의 극적으로 넣었거든요.
네. 마지막에 이십만 원짜리 두 개가 들어갔는데.
네. 저희가 살짝 한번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아, 야.
야.
자, 이게 천육백육십오만 원은 돼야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대단합니다. 이게, 이게 돼야 돼요. 엄청나요. 꽉 채웠습니다. 꽉 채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정, 정산하겠습니다.
한 번만 건드면 우르르 쏟아져요. 정산할게요.
자, 이제 삼 라운드까지의 대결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의 최종 승자가 왕중왕을 겨루는 한판 승부를 펼치게 되는데요. 먼저 삼 라운드 삼 위를 발표합니다. 먼저
어, 이제 두두두두두.
삼 라운드 삼 위, 삼 라운드 삼 위 태권 헌터스입니다.
아, 태권 헌터스.
잘했어, 잘했어.
어때요? 지금 아쉬움이 좀 클 것 같은데.
아, 사실 생각보다 삼 라운드가 바뀌었잖아요, 완전히.
네.
그래서 생각보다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니까 체력이 너무 빠져가지고
네.
그렇죠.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레전드 헌터스와 팀 이상화 헌터스 삼 라운드만 보면 팀 이상화 헌터스가 더 많이 사냥했습니다.
어?
캐시본을 더 많이 사냥했습니다.
야, 그러면 이게 삼십만 원 이상을 가져온다고 하면 바뀌네요.
네. 승부가 뒤집히고요. 삼십만 원 안쪽이면은 승부가 뒤집히지 않습니다.
모르네, 모르네.
그리고 그 결과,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몰라요.
이십, 이십 차이 나는.
팀 이상화 헌터스와 레전드 헌터스 두 팀의 최종 결과를 확인합니다. 보여주세요.
자, 최종 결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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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가 올라갑니까?
최종 결과!
결과는
구십오 점 차이.
우리도 잘했다. 이백 점 차야.
자, 누가 올라갑니까?
최종 결과!
결과는 팀 이상화 헌터스
축하합니다!
이천육백십오만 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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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지? 우리지?
클라이언 천육백삼십, 천칠백육십오니까.
아, 삼 라운드에서 팀 이상화 헌터스가 레전드 헌터스보다 백삼십오만 원을 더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해서 팀 이상화 헌터스가 왕중왕전에 진출합니다.